저는 고현등 법사입니다. 평상시에 우리 법문하셨던 정광 법사님께서 오늘 특별히 저보고 법문을 하라고 명을 해가지고 오늘 제가 <laughs> 법문하러 법상에 올라왔습니다. 이제 그 화가 이렇게 불쑥불쑥 올라오고 짜증이 슬슬 올라오는 그런 계절과 또 기온이 된 것 같습니다. 이럴 때 이제 그 외부에서 닥쳐오는 그 느낌과 또 내 내면에서 일어나는 그런 감정, 그 느낌과 감정이 뒤섞여서 일어나는 그런 생각들을 잘 살펴봐야 될 시기가 아닌가 싶어요. 그런 이제 이렇게 우리가 여름에 고온 다습한 시절을 보내다 보면 나도 모르게 이게 마음이 크게 흔들릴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그와 관련된 이야기를 좀 나눌까 합니다. 그 옛날에 여러분 당송 팔대가 중에 한 사람인데 당나라와 송나라 때의 그 시기를 통틀어서 여덟 명의 아주 유명한 문장가이고 또 정치가이고 철학가라고 할 만한 그런 당송 팔대가라고 하는 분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분이 이제 소동파라는 분이에요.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소동파라는 분은 그 유가의 공부를 한 분인데 어, 불교 공부를 하기 시작해가지고 그 우리 소위 말하는 한소식 한 분 중에 한 분이에요. 그래서 스님들하고 굉장히 교류도 많았고 또 이렇게 수행도 많이 했던, 그래서 그 중국의 전승으로 내려오는 그 우리 불서에 많이 등장하는 분 중에 한 분이 소동파인데, 이 소동파라는 분이 그 불교 공부를 열심히 하다가 어느 순간 딱 느낌이 온 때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아, 드디어 이제 내 마음이 흔들림 없이 됐다. 나는 드디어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아주 편안하고 안온한, 더 이상 마음이 흔들림이 없는 그런 경지에 나는 이제 도달했다라고 하는 그런 상태를 경험한 때가 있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지었던 게송이 지금 여러분 보고 계시는 이 게송이에요. 이게 계수 천중천 호광조대천 그랬죠. 계수, 이게 우리 지신 김영래 한다고 그러잖아요. 천중천은 하늘 가운데 하늘, 이렇게 부처님께 하늘 가운데 하늘, 법왕 중에 법왕이시고 하늘 가운데 하늘, 하늘이시고 어, 최고의 어버이신 사생의 자부이신 그런 부처님께 계수 머리 조아려 예배 올립니다, 이 말이에요.
자기가 수행을 해봤더니 부처님 말씀대로 공부를 해봤더니 부처님께 예배 안 할 수가 없어요. 부처님께 머리 조아리지 않을 수가 없어. 근데 호광, 이 토자, 트럭 호자잖아요. 한 트럭에 한 빗줄기, 한, 한 티끌 정도 되는, 한 트럭 정도 되는 그런 빗줄기로 조대천, 이건, 이건 우리가 보통 삼, 우주를 삼천 대천 세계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럴 때 대천이 전체 우주를 얘기하는 삼천 대천 세계를 한 줄기 빛이 쫙 비추고 있다. 이, 이 세상을 이 빛이 지금 밝히고 있잖아요. 이렇게 이런 부처님의 그런 광명의 빛으로 쫙 비추고 있는 하늘 가운데 하늘이시고 법왕 가운데 법왕이신 이런 부처님께 제가 머리 조아려 예배합니다. 왜? 내가 부처님과 같은 그런 더 이상 마음이 흔들림 없는 그런 경지에 이르렀거든. 그러니까 너무나 자연스럽게 머리 조아려 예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왜 내가 그렇게 부처님께 예배를 올릴 수 있느냐? 팔풍취부동이에요. 팔풍, 여덟 가지의 바람이 취가 불취자잖아요. 확 불어오는데 나는 더 이상 이제 흔들림이 없도다. 그리고 흔들림이 없, 없어가지고 단좌 자금대다. 단정하게, 자금이라는 거는 저 중국에 가면 베이징에 자금성 있잖아요. 이 자자가 이게 이제 상스러울 자자거든. 예, 보랏빛 자 그러잖아요. 이게 상스럽다. 아주 어, 그 기품 있고 아름답고 그런 최상의 장엄이 잘 갖춰져 있는 그런 음, 것을 자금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부처님 이렇게 우리 이 상단에 또 뒤에 보면은 영산회상도가 있는데 그 영산회상도에 부처님을 잘 모셔놓은 것처럼 이런 걸 자금대 그래요. 그래서 이제 자기가 그 자금대에 딱 앉아가지고 단정하게 앉아서 이제 더 이상 흔들림 없는 자리에 있다 이 말이에요. 그 결국 뭔 얘기예요? 자기가 이제 한 소식 해가지고 이제 부처님의 자리에 지금 딱 올라와 있다 이 말이에요. 기가 막힌 거 아니에요? 야, 부처님 가르침 정말 끝내준다. 정말 훌륭하다. 부처님 가르침대로 했더니 내가 부처님 말씀을 다 이제 보고 부처님 말씀대로 이렇게 딱 참고해 봤더니 드디어 나, 나도 이제 부처님과 같은 그런 경지에 이르렀구나. 그래서 나는 부처님께 예배한다. 이래가지고 이때 이 마음의 심경을 그 자기 이제 노복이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 저 시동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시동한테 이제 이 글을 써가지고 강 건너에 불인선사라는 선사가 있었어요. 그때 자주 이렇게 왕래를 했던 선사인데 불인선사라고. 그 선사한테 이제 시를 써서 보냈어. 보냈더니 시동이 이제 갔다 왔을 거 아니에요? 갔다 왔는데 답장을 써서 보냈네, 스님이. 어. 야, 진짜 소동파 너 대단하다, 훌륭하다. 너 드디어 이제 법상에 올라서 법문할 정도로 그런 수준 됐다. 이걸 기대하고 있었는데 뭐라고 왔느냐? 방비 이러고 왔어. 방비 이 말이 뭐냐? 방구 소리. 웃기고 있네. <laughs> 어. 이 헛소리. 말 그대로 하면 중국은 그냥 뜻 그대로 방구 소리 이 말이에요. 방구 끼는 소리 하고 있네. 이랬어요. 이걸 보자마자 바로 일어나가지고 강 건너가지고 불인선사한테 쫓아갔어. 예. 아니 늙은 이 노인 스님이 말이야. 늙은 노인네가 이 사람을 놀려도 유분수지 말이야. 이러면서 쫓아갔네. 딱 오니까 불인선사가 그랬어요. 야, 팔풍에도 흔들리지 않는다더니 그래, 방구 소리란 그 방비 소리에 흔들려가지고 <laughs> 너 나한테 쫓아왔냐? 그러니까 바로 거기서 어퍼커트를 맞은 거 아니에요? 어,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음. 그래서 옛날에 우리 말에 장광설로 하는 법문보다 아, 네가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막 법문을 부처님 가르치면 이런 거고 진리는 이런 거고 실상은 이런 거고 네가 장광설을 그렇게 늘어놓는 것보다 짤막하게 하는 너의 실천행이 훨씬 귀하다, 이런 말이 있어요. 네가 잠깐 뭔가 좀 이렇게 에, 에, 생각이 잠깐 이렇게 감정이 동해가지고 생각에 네가 깨달았다라는 건 착각을 일으켰는지 모르겠으나 정신 차려라. 이렇게 하고 정신 차리고 이제 차 한잔하고 돌아왔어요. 어, 근데 여기서 아까 팔풍취부동 이랬잖아요. 여덟 가지 바람이 뭐냐. 이제 오늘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리고 싶은 얘기인데, 팔풍이 요 여덟 가지예요. 여덟 가지 바람이에요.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이제 여름이어가지고 어, 태풍도 맞이할 거고 장마도 이제 올라올 거고 막 이럴 건데, 그 바람 세파에 많이 시달릴 거 아닙니까? 우리가 대표적으로 우리의 마음을 흔들리게 하는 것이 뭐냐? 그게 이세, 이롭고 해로운 것. 나한테 이득이 되고 손해가 되는 것. 두 번째, 예회, 나한테 명예롭고 불명예스러운 것. 어. 그 다음에 칭기, 칭찬과 비방. 고락, 괴롭고 즐겁고 하는 것. 어때요, 여러분? 여러분이, 여러분은 이 여덟 가지 가운데에서 마음의 흔들림이 있으십니까? 없으십니까?
아까 소동파는 부처님 말씀을 공부하다 보니까 나는 더 이상 이제 팔풍이 흔들리지 않는다고 그러는데, 여러분은 우리 삶 가운데서 이롭고 해롭고 명예스러운 것과 불명예스러운 것, 또 칭찬과 비방, 또 좋고 싫은 것, 고락을 좋고 싫다고 표현해 보자고요. 좋고 싫은 것. 어. 또 한 걸음 더 들어가서 더 근본적으로 죽고 살고 하는, 죽고 사는 문제에 닥쳤을 때 과연 우리가 이런 바깥에 바람이 이렇게 닥쳐왔을 때 흔들리지 않을 수 있겠는가. 음. 이제 수행을 하면은, 수행을 하면은 이런 여덟 가지 바람에 흔들리지 않게 될 것 같잖아요. 또 그렇게 되려고 공부하는 거 아니겠어요? 어. 이런 바람이 불어도 흔들리지 않고 미동도 하지 않는 이런 경지에 이르면 좋을 것 같죠? 안 그래요? 또 부처님은 이런 팔풍에 전혀 흔들림이 없으셨을 분 같잖아요. 여러분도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두 번째 화살을 맞지 말아라. 이런 말 들어보셨죠? 음. 부처님은 아파요, 안 아파요?
아픕니다.
부처님은 배고파요, 안 고파요?
배고픕니다.
부처님도 식사를 안 하시면 배가 고파요. 공양 안 드시면 배가 고파요. 부처님도 병 들어요. 여러분, 병 들면 괴롭습니까? 괴롭지 않습니까?
열었습니다.
괴롭잖아요. 어. 근데 부처님은 두 번째 화살을 맞지 마라 그랬어요. 우리가 세상 살면서 밥 안 먹으면 배고프고 잠 못 자면 졸립고 물 안 마시면 목마르고 갈증나고 병 들면은 병고로 인해서 고통이 있죠. 왜 없겠어요, 그 고통이. 그러나 두 번째 화살은 맞지 않는다. 그 두 번째 화살이 뭐예요? 병 드는 거 말고 칭찬과 비방 가운데 그 비방하는 것으로 인해서 내가 마음에 비방을 받았어. 비방 받을 수 있지. 근데 그 비방받은 것으로 인해서 두 번째 화살을 맞지 않는 건 뭐냐? 나를 비방하는 그 사람을, 그 대상을 증오해요, 안 해요? 안 하는 것. 이게 두 번째 화살을 맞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부처님은, 부처님이 제세시에 비방받지 않으셨을 것 같잖아요. 부처님은 비방도 받고 모함도 받고 욕도 엄청 얻어먹었어요. 우리하고 똑같은 삶을 사셨어요. 그런데 두 번째 화살을 맞지 않았어요. 그게 팔풍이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이롭고 해로운 것 가운데 이로운 것이야 뭐 우리가 돈을 번다고 생각해 보면 어, 돈을 벌면 또 잃을 때도 있잖아요. 근데 잃었을 때 흔들리지 않을 수 있겠는가? 또 나를 잃게 한 그를, 그를 비방하지, 비방하거나 욕하거나 또 때리거나 이렇게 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두 번째 화살을 맞지 않을 수 있겠는가? 이 말이죠. 이게 팔풍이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근데 소동파는 어떻게 이해했어요? 나는 이제 흔들림이 없어가지고 단정하게 절대 바람이 불어도 나는 움직이지 않는 그 자리에 있는 것처럼 이해했잖아요. 이해되시죠? 네. 팔풍이 불어. 불어오는데 불어오면 불어오는 대로 흔들려. 흔들리는데 제자리를 잃지 않는 거다. 우리가 대나무는 그 중국의 모소대나무라고 있는데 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대나무가 하루에 뭐 자랄 때 뭐 십 미터, 이십 미터씩 막 이렇게 쭉쭉쭉 자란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게 이게 순이 나기 시작하면은 그렇게 하루에 막 십 미터, 이십 미터씩 자라는데 그 전에 그 대나무가 한 사 년, 오 년 정도는 밑으로 뿌리만 이렇게 쫙 퍼지고 싹이 나지 않는다고 그러잖아요. 이게 뭐냐? 내공을 다지는 거죠. 내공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바쁜 시간이지만 어, 근무 시간에도 이렇게 잠깐 오셔서 법문 듣고 또 새벽에 새벽 기도하고 이렇게 와서 법문 들으시고 또 기도날 기도하시고 또 평상시에 부처님 말씀 보고 또 명상하고 또 화두가 있으신 분은 화두선하시고 이렇게 하면서 내공을 쫙 다지면 그렇게 한꺼번에 우리가 어, 천중천 하늘 가운데로 뻗는 그런 대나무처럼 우리의 마음도 쭉 뻗어서 이제 더 이상 흔들림이 없이 되겠죠. 뭔 흔들림이 없겠어요. 바람이 불면 대나무가 흔들리잖아요. 그렇게 흔들리는데 동에서 불면 서로 가고 서에서 불면 동해로 가는데 근본 자리로 항상 제자리로 돌아올 수 있는 그런 힘, 그런 힘은 우리가 이렇게 수행하고 공부하고 어, 닦아가는 이런 가운데 내공을 잘 다지는 가운데 힘을 얻을 수 있다. 그래서 불법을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흔들림이 없는 게 아니고 흔들려 가. 세상 세파에 이렇게 바람 부는 대로 또, 어, 이런 대로 저런 대로 그런 대로 가긴 가는데 그러나 근본을 잃지 않는 이런 마음, 그 마음을 잘 간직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법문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일상이 늘 평안하고 안온하게 축원드립니다.